Wii 갤럭시 어드벤처 진행해 볼게요. <clears throat> 아, 아, 반갑습니다. 로니보스입니다. 그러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슈퍼마리오 Wii 갤럭시 어드벤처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자, 나 지금 그게 얼마 남았지? 배터리 얼마 남았지? 어, 꽉 찼네. 좋아, 갑시다. 어제 얘가 나왔는데, 저기 너 스타 구슬 없어? 스타 구슬을 먹고 싶다고 하네요. 사백 개를 먹으면 변신을 한다는데, 일단 얘가 이렇게 주의를 할 점은 뭐냐면, 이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틀 안에 들어왔을 때 스타 구슬을 먹여야지, 이렇게 바깥으로 나갔을 때 먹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일단은 안에 이렇게 들어가서 틀 안에 이렇게 들어왔을 때 먹이도록 합시다. 자, 스타 구슬을 먹여주면 변신을 하죠. 새로운 갤럭시인 스위트 팩토리가 탄생했다는데, 자, 이거는 일단 나중에 가기로 하고 메일이 왔으니까 확인해 봅시다. 피치 공주님이 편지를 보냈어요. 마리오에게. 저는 지금 매우 먼 곳에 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마리오가 구해줄 거라 믿으니까요. 피에스 이 편지와 함께 보내는 물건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편지와 함께 일억 버섯이 다섯 개 도착했어요. 받으시겠습니까? 당연히 받아야죠. 공주님 붙잡혀 계신데도 어쩜 이렇게 친절하신지. 자, 일단 목숨이 다섯 마리 늘었죠. 격납고에 있는 친구들이 마리오님에게 할 말이 있다나 봐요. 격납고 가봅시다. 얘도 피치 공주성에서 탈출한 애 같은데. 드디어 파워스타를 탐색하는 버섯호가 완성됐어요. 이 버섯호를 조종하는 것은 바로 우리 키노피오 탐험대. 그리고 탐험대를 지휘하는 대장은 바로 저죠. 그럼 갤럭시에서 키노피오 탐험대의 활약을 기대해주세요. 그래? 아, 얘를 타고 가는구나. 일단 이걸 깨보죠. 자, 일단 일억.
아무래도 여기는 저 로젤리나라는 사람의 이동기지인가봐요. 그런데 저 사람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혹시 마녀? 설마. 치코님이 우리를 쏙 빼닮은 버섯 모양의 우주선을 만들어주셨어요. 그래? 완성되면 뭐 어떻게 하는 건데? 갤럭시에서 만나자고? 일단 갑시다. 음... 쟤는 뭐지? 넌 뭐냐? 아직 이 앞으로는 갈 수 없다고. 음... 오늘은 그러면 이왕 파워스타를 쓴 김에 이걸 타고 가봅시다. 자, 가자. 그 스위트 팩토리 갤럭시인데 일단 파워스타인 달콤한 케이크 잘 먹겠습니다. 스타를 찾으러 가보죠. 음, 가봅시다. 뭔가 구멍이 많은 걸로 봐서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갑시다. 바로 죽었죠? 뭐 짱 어려운데? 오, 어떡해? 오! 아, 진짜. 차분하게 하자. 차분하게. 자, 뛰어. 자, 여기서는 뛰고, 뛰고, 오, 하면서, 뛰, 오! 하, 욕심 좀 내지 말자. 벌써 세 마리 죽었어. 조심합시다. 오, 오, 어, 하, 진짜. 여기서 다 죽는 거 아니야? 자, 컨트롤이 이게 상당히 난해해가지고. 자, 뛰어. 이때 뛰고, 자, 이렇게 뛰어주면, 오케이, 넘어갔죠? 이거 어떻게 가냐, 이거. 일단 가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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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오, 아, 이런. 하, 여기서부터 다시 가야 돼? 미치겠네. 갑시다, 일단. 자, 컨트롤만 잘하면 되니까. 여기서는 여기를 천천히 가지고 옆으로 가서 점프. 좋아, 여기까지 왔죠? 점프. 어? <laughs> 바보냐? 봅시다. 이거 안 되면 그냥 세이브 안 하고 다시 불러올 거예요. 벌써 다섯 마리가 죽었기 때문에. 자, 여기로 가서 점프. 자, 일단 스타들을 먹어줍시다. 스타 구슬들을 먹어주고 먹어주고. 자, 집중하자. 이 패턴이 지나갔을 때, 아니야, 이때 이쪽으로 가서 점프할 생각을 하지 말고 이렇게 넘어갈 생각을 하자. 좋아, 넘어갔죠? 더 이상 못 걷겠다고 하는데 일단 스타 구슬도 먹어주고. 자, 하, 어떻게 가냐 이거. 가자, 가자. 자, 길이 나오겠지? 이거 타고 가줍시다. 여기, 여기, 여기. 죽을 뻔했지? 죽을 뻔. 오, 뛰어서. 오! 하, 하, 여기서부터네, 그래도. 좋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뛰고. 뛰어주고. 뛰고. 좋아. 여기까지 왔죠? 어떻게 가지? 가서. 어, 이런. 또 여길 가야 돼? 미치겠다. 뛰어주고. 자, 점프. 밀어. 뛰어주고. 여기서 점프. 여기서 점프. 여기에서 점프. 좋아. 여기까지 왔죠? 이걸 타주고, 여기서 점프. 올라가고, 여기서 점프. 와, 뭐야? 다시 합시다. 하, 진짜 미치겠다, 진짜. 점프. 자. 자, 어, 안 돼! 하, 코앞인데. 죽지 말자, 여기서, 제발. 자. 자, 여기서 그냥 넘어가고. 여기로 와. 그래, 가자, 달리자. 어지간하면 안 죽는다. 달리자. 오. 일단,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서 점프. 점프! 오, 점프! 좋아, 여기까지 왔지? 미칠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타서 점프를 해서 가줍니다. 점프해서 올라가고, 오! 됐다. 일단 탔고, 올라가고, 점프해주고, 점프해주고, 점프해주고. 어떻게 가지? 점프, 점프. 어, 가다. 가자, 가자, 가자. 점프, 점프, 점프. 오! 아, 진짜. 미치겠네. 가자. 갑시다. 차분하게 갑시다. 이미 차분하게 글렀지만, 일단. 자. 자. 자, 됐다. 자, 여기서 문제인데. 일단 내려가자마자, 내려가자마자 길게 점프를 해서 올라가지고. 오! 돌겠다, 진짜. 갑시다. 차분하게. 차분하게. 자, 점프. 먹어주면서 점프. 자, 여기서 그냥 지나가지고요. 여기에서 점프. 오, 안 돼. 몇 번 죽냐, 지금. 네가 사람이냐? 아, 진짜 미치겠네. 자, 컨트롤에 집중합시다. 컨트롤에. 그래서 좀 여기서 점프. 기다렸다가 점프. 여기서 점프. 여기에서 왔으면 점프. 자, 여기까지 왔지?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입니다. 그래서 점프해주고. 와, 진짜 죽어야지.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지고. 할 수 있을 거다, 아마. 점프. 여기서 점프. 여기서 점프. 옵니다, 옵니다. 가까이 왔을 때 뜁시다. 가까이 왔을 때, 왔을 때, 점프, 점프, 점프. 어? 미치겠다, 진짜. 오른쪽으로, 다시 오른쪽으로. 뛰어서 먹어주고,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자, 아, 좀 그러지 마. 좀, 아, 진짜. 오른쪽으로 점프, 점프, 점프. 기다렸다가 점프. 여기 왼쪽으로 점프. 여기로 사이로 가서. 자, 이제 이건 일도 아니란 말이야. 자, 여기서 아까 했던 대로 가자. 일단 처음에는 내려가서 점프. 하, 괜히 여기로 와가지고. 근데 이걸 하면, 이걸 깨면은, 이 판 깨면 컨트롤은 되게 늘 것 같아요, 진짜. 오! 하, 언제 내가 깰 수 있을까? 자, 오른쪽으로 가서 점프를 해줍니다. 앞으로 두 번. 여기서 기다렸다가 다시 앞으로 먹어주고, 그래서 점프. 그래서 기다렸다가 점프. 여기서 왼쪽으로 점프. 여기서 오른쪽으로 돌아서 점프. 자, 왔단 말이야? 오호. 자, 여기까지 왔지? 자, 여기서 오, 어쨌든 살았다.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점프. 좋아, 됐어. 하, 지금 민트 초콜릿 어떻게 하-, 어쩌고 할 때가 아니야. 지금 이 싸가지야. 자, 뭐야, 쟤는 뭐야. 일단 먹읍시다. 스타를, 스타봇을 좀 먹어주고. 쟤 뭐였지? 나 간다고? 아, 버섯터네요. 아, 일단 파스타 먹어주고. 와, 힘들었다. 일단 깼죠?
스위트 팩토리의 갤럭시 달콤한 케이크 잘 먹겠습니다의 스타를 찾았다. 좋아. 갤럭시를 제패했고요. 새로운 갤럭시를 발견했다는데 저장합시다. 일단 이 고생을 했는데.